효율적인 역사 과목 공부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교과서의 문장 독해 및 모르는 어휘를 꼼꼼히 사전을 찾아 숙지합니다. 두 번째, 문단 단위 독해를 통하여 내용의 흐름을 파악합니다. 세 번째, 채널 영상 퀴즈로 암기 여부를 확인하고 학습 후 만점을 목표로 재도전합니다. 네 번째, 동일한 방식으로 교과서의 더욱 상세한 부분까지 적용하여 학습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집을 풀어보며 학습의 누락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틀린 문제는 해당 교과서의 내용을 학습하여 원인을 분석합니다. 자, 이제 퀴즈를 시작합니다. 어휘를 확인할 땐 역사교과서 어휘사전. 이탈리아의 여행가 마르코 폴로가 동방을 여행한 체험담을 기록한 여행기입니다. 1271년에서 1295년까지 동방의 여러 나라를 거치고 중국에 17년 동안 머무르면서 보고 들은 것으로 유럽 사람들의 동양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으며 콜럼버스의 신항로 개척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다. 무엇일까요? 동방견문록. 포르투갈의 왕 주앙 조 1세의 셋째 아들입니다. 항해 방법과 탐험 준비에 노력하고 많은 항해지를 양성하여 근세 초기 포르투갈의 해상 탐험 발전의 기반을 마련하였다. 또한 아프리카를 탐험하고 인도 항로 발전의 길을 열었다. 누구일까요? 에니크. 포르투갈의 항해가입니다. 1488년에 처음으로 아프리카의 남단 희망봉을 통과하여 폭풍의 고스이라고 명명하였고 그 후 브라질 항해 중에 사망하였다. 누구일까요? 바르톨로메오 디아스. 포르투갈의 항해가입니다. 1497년에 아프리카 남단의 희망봉을 돌아 인도의 코지코드에 도착하여 인도 항로를 개척하였다. 누구일까요? 바스쿠 다가마. 이탈리아의 탐험가입니다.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믿고 대서양을 서쪽으로 항해하여 남아메리카와 중앙아메리카에 도착하였다. 누구일까요? 콜럼버스. 중앙아메리카의 동쪽 바다의 섬의 무리입니다. 콜럼버스가 인도로 착각한 데서 유래한 이름이다. 무엇일까요? 서인도 제도. 포르투갈의 탐험가입니다. 1519년에 스페인을 출발하여 남아메리카를 순항하면서 마젤란 해협을 발견하고 태평양을 횡단하였다. 필리핀에서 토인에게 피살되었으나 그의 부하가 항해를 계속하여 1522년 세계 일주를 완성하였다. 누구일까요?
마젤란. 기원 전후부터 9세기까지 지금의 멕시코 지역에서 번성한 마야족의 고대 문명입니다. 신권 정치를 행하였으며 매우 큰 돌로 건조물을 만들었고 천문, 역법, 상형 문자가 발달하였다. 13세기에 톨테크족 침입과 1532년에 에스파냐 침입으로 파괴되었다. 무엇일까요? 마야 문명. 13세기 북멕시코에서 이동해 온 아즈텍족이 멕시코 고원에 세운 왕국입니다. 공동체 조직을 단위로 하는 계급 사회로 아스테카 문명을 남겼으나 1521년 코르테스의 에스파냐군에 정복되어 멸망하였다. 무엇일까요? 아스테카 제국. 남아메리카 안데스 지역의 인디오가 세운 나라입니다. 15, 16세기에 대제국을 건설하고 쿠스코에 도읍하였으나 1532년에 에스파냐의 피사로 등의 침략을 받아 멸망하였다. 무엇일까요? 잉카 제국. 에스파냐의 멕시코 정복자입니다. 유카탄 반도에서 멕시코를 공격하여 1521년에 아스테카 왕국을 정복하고 누에바 에스파냐 식민지를 건설하여 총독이 되었다. 누구일까요? 코르테스. 에스파냐의 탐험가입니다. 잉카 제국을 정복하여 에스파냐의 지배하에 두었다. 누구일까요? 피사로. 두 나라 사이의 무역 수지가 균형을 이룰 때 제3국을 개입시켜 불균형을 상쇄하는 무역입니다. 예를 들면 18세기에 이루어진 영국의 면포, 서아프리카의 노예, 서인도 제도의 설탕을 서로 교역하던 형태의 무역이다. 무엇일까요? 삼각무역. 15세기 말부터 17세기 초에 유럽 여러 나라에서 물가가 급격히 오르던 현상입니다. 신대륙으로부터 금과 은이 대량으로 유럽에 들어옴으로써 원인이 되었다. 무엇일까요? 가격혁명. 15세기 말엽 신대륙의 발견과 신항로의 개척에 따라 유럽 여러 나라의 상업활동상의 일대 변혁을 일으킨 일입니다. 이에 의하여 자본주의의 발전이 더욱 촉진되었다. 무엇일까요? 상업혁명. 노예를 상품처럼 사고파는 무역입니다. 대부분 대서양을 사이에 낀 삼각 무역의 형태로 이루어졌다. 무엇일까요? 노예 무역. 17세기에 유럽 각국이 동인도에 세운 무역 독점 회사입니다. 영국의 것은 나중에 인도를 식민지화하는 정치적 성격을 띠었으며 네덜란드의 것은 자바섬을 중심으로 활동하였고 프랑스의 것은 한때 인도 지배에 적극적이었으나 영국과의 경쟁에서 패하였다. 무엇일까요?
동인도 회사. 군주가 어떠한 법률이나 기관에도 구속받지 않는 절대적 권한을 가지는 정치 체제입니다. 16, 17세기 유럽에서 보여집니다. 무엇일까요? 절대 왕정. 특권을 가진 관료가 국가 권력을 장악하고 지배하는 정치 제도입니다. 무엇일까요? 관료제. 국가 비상사태에 항상 대비할 수 있도록 편성된 군대 또는 그런 군인을 의미합니다. 무엇일까요? 상비군. 국왕의 권리는 신에게서 받은 절대적인 것이므로 인민이나 의회에 의하여 제한되지 않는다는 설입니다. 영국과 프랑스의 국왕이 교황, 신성 로마 황제, 봉건 제후를 누르고 왕권을 확립하는 데에 뒷받침이 된 주장입니다. 무엇일까요? 왕권 신수설. 16세기 말부터 18세기에 걸쳐 유럽에서 지배적이었던 경제 이론 및 경제 정책입니다. 나라의 부를 늘리려고 상업을 중히 여기고 보호무역주의의 입장에서 수출 산업을 육성하여 무역 차익으로 자본을 축적하려 하였다. 무엇일까요? 중상주의. 프랑스의 정치가입니다. 중상주의 정책을 펴서 재정개혁을 단행하였다. 동인도 회사를 설립하고 학예를 보호장려하였다. 누구일까요? 콜베르. 16, 18세기에 유럽 전역에 일어난 혁신적 사상입니다. 교회의 권위에 바탕을 둔 구시대의 정신적 권위와 사상적 특권과 제도에 반대하여 인간적이고 합리적인 사유를 제창하고 이성의 계몽을 통하여 인간 생활의 진보와 개선을 꾀하려 하였다. 무엇일까요? 계몽사상. 에스파냐의 왕입니다. 에스파냐 사상 최대의 번영을 이룩하였으나 네덜란드 독립전쟁에서 패배하는 등 국운이 쇠퇴하는 계기를 만들었다. 누구일까요? 펠리페 2세. 에스파냐에 있는 수도원을 이르는 말입니다. 에스파냐 르네상스의 대표적 건축물로 펠리페 2세의 명에 따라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여 1582년에 수도원 겸 왕궁으로 지었습니다. 무엇일까요? 엘에스코리알. 1588년에 에스파냐 왕 펠리페 2세가 영국을 공격하기 위하여 편성한 대함대입니다. 영국 해협을 항해하던 중 영국 해군의 습격을 받아 패하였다. 무엇일까요? 무적함대. 영국의 여왕입니다. 절대 왕정으로 국내를 안정시키고 가톨릭을 배제하고 중상주의를 추진하였다. 에스파냐의 무적함대를 무찔러 해상의 패권을 잡고 세계적 상업국으로의 길을 열었다. 누구일까요?
엘리자베스 1세. 프랑스 부르봉 왕조의 왕입니다. 중앙 집권을 강화하고 영토를 확장하였으며 문화의 황금시대를 이루었다. 누구일까요? 루이 14세. 프랑스에 있는 궁전입니다. 루이 14세가 완성한 바로크 양식의 건물로 호화롭고 장려하기로 유명하다. 무엇일까요? 베르사유 궁전. 러시아의 황제입니다. 서유럽화 정책을 취하는 한편 터키와의 전쟁과 북방 전쟁 따위로 영토를 확대하여 상트페테르부르크를 건설하고 제정 러시아를 근대화하였으며 강국화에 힘썼다. 누구일까요? 표트르 대제. 러시아 서북부 발트해 연안에 있는 도시입니다. 표트르 대제가 유럽으로 난 창으로 건설하였다. 무엇일까요? 상트페테르부르크. 프로이센의 국왕입니다. 관료 조직을 정비하여 중상주의 정책을 추진하고 부국강병에 앞장선 전형적인 계몽 전제 군주이다. 누구일까요? 프리드리히 2세. 독일 포츠담에 있는 궁전입니다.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대왕의 별장으로 베르사유 궁전을 본떠 1745년에서 1747년 사이에 건축된 로코코 양식의 건물이다. 무엇일까요? 상수시 궁전. 프랑스의 수학자 철학자입니다. 근대 철학의 아버지라 불리며 해석 기하학의 창시자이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는 명제를 자신의 철학적 기초로 삼았다. 누구일까요? 데카르트. 이탈리아 르네상스 말기의 과학자입니다. 지동설을 주장하여 교황청으로부터 종교 재판을 받았다. 누구일까요? 갈릴레이. 영국의 과학자 수학자입니다. 빛의 입자설을 주장하였다. 만유인력의 원리를 확립하였다. 누구일까요? 뉴턴. 프랑스의 작가 사상가입니다. 낭만주의의 기초를 마련하였으며 인위적인 문명사회의 타락을 비판하고 자연으로 돌아갈 것을 역설하였다. 누구일까요? 루소. 프랑스 계몽기의 사상가입니다. 신앙과 언론의 자유를 추구하는 합리주의적인 계몽사상가로 활약하였다. 누구일까요? 볼테르. 프랑스의 계몽사상가입니다. 법의 정신을 지어 삼권 분립을 주장하였다. 누구일까요? 몽테스키외. 자, 이제 다음 단원 어휘 파악하고 정독한 뒤에 다음 퀴즈에서 봅시다. 어휘를 조사할 땐 역사교과서, 어휘사전 참조해보세요.